안녕하세요, 유코트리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이 블루아이스라는 수종인데요. 대중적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 수종이죠. 애니메이션 겨울왕국 엘사트리로 많이들 불리기도 하는 나무이기도 합니다. 이 블루아이스 같은 경우 월동이 아주 강하고 양지, 반음지 가릴 것 없이 아주 잘 성장하는 나무고, 병충해에도 아주 강한 그런 나무입니다. 이 수형 자체는 원추형 모양으로 자라서 특별히 관리를 하지 않으셔도 알아서 수형을 잘 잡아가는 손쉽게 키울 수 있는 나무입니다. 색감 자체는 옅은 녹색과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하얀 점들로 이루어져 있고, 가까이 보시면 은청색 빛감이 더 강하고, 멀리서 보셨을 경우 하얀색 빛감이 더 감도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특징이 있다면 바로 피톤치드의 향기인데요. 이 진함은 편백나무보다 약 10배 정도 강하고요. 이 냄새 자체는 레몬향에 가까운 그런 향기를 풍기고 있습니다. 이 향을 더 진하게 맡고 싶으시면 물을 주실 때 위에서 직접 관수로 잎이 다 젖을 정도로 충분히 주시면 그 향기가 더 퍼지면서 더욱더 진한 향기를 맡으실 수 있습니다. 약간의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은 머리맡에 이렇게 두시고 주무시면 자연적인 수면 효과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저희 판매장에 있는 사이즈는 작은 게 35에서 이렇게 45cm 정도 되고요. 좀 큰 것들은 약 1m 정도 됩니다. 유럽에서도 북유럽풍에 가까운 아름다운 블루아이스를 알아보았는데요. 어디에 놔두셔도 전혀 손색이 없고 향기 또한 명품인 이 블루아이스 하나 갖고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